이게 찜쭌이라는 건데요. 태국 전통 음식입니다. 맑은 국물에다가 야채를 이렇게 다 넣고 또 이렇게 돼지, 어, 돼지고기, 어, 새우도 들어가고 겁나 분위기 좋다. 이렇게 숯, 숯불에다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게 이백 바트예요. 칠천육백 원, 칠천칠백 원. 여기다가 소주인데 소주 한잔 먹을까? 소주를 사올게요. 소주를 사왔습니다. 이게 태국 소주거든요. 한 삼천 원 돈 하는데 맛있는 소주는 아닌데 한국 소주에 비하면 엄청 쌉니다, 이게. 어, 여기서 그냥 야채를 넣고 먹어보겠습니다. 태국 오시면 찜쭌이라는 거 꼭 드세요. 맛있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웬만한 그 로컬 식당에서는 다 팔아요. 찜쭌이라고 합니다. 찜쭌. 국물이 무슨 뭐, 어, 그 유명한 식당 있잖아요. 엠케이. 그 국물보다 더 안, 맛있, 맛있네요. 국물보다 더. 건배 소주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복숭아 맛이네요. 맛있네. 먹어봐. 어, 강아지도 왔어요. 야! 뭐 하나 할래?